안녕하십니까, 윤태옥입니다. 신장의 키질 석굴과 조선인 한낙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시간이 길어져서 끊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중앙일보에 연재했던 윤태옥의 중국기행 변방의 인문학이라는 제목으로 연재하고 있는 첫 번째 내용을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보시는 이런 지도라든지 오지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요 앞에 동영상에서 제가 다 보여드리고 나름대로 제 소감도 같이 말씀드렸던 겁니다. 오늘은 이제 키질 석굴에 와서 구마라 집을 지나서 이렇게 보면 석굴 10호 석굴이 있습니다. 번호가 붙어 있는데 10번입니다. 그 10번에 들어가면 조선인 한낙연이 있습니다. 처음 제가 여기를 찾아갔을 때는 전혀 생각지 못했습니다. 사전에 알고 있지 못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랬죠. 들어가기 직전에 그 석굴을 안내하는 가이드. 이 석굴은 가이드, 그 석굴에 소속되어 있는 가이드와 동행하지 않고는 관람할 수 없는 그렇게 관리가 굉장히 엄격한 곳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안에는 조선인이 있다. 자오시안란 조선인이 있다. 무슨 생뚱맞은 소리인가 했습니다. 제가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들어가서 보니까 거기에 한낙연이라는 사람의 기념관 비슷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석굴은 일반적으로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그 승려들이 수도하는 사람들이 머무는 곳, 보통 승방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제로 어떤 의례, 이게 의례하는, 제가 약간 헷갈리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승려나 수도자들이 머무는 곳, 그러니까 이제 거주하는 석굴이 있고, 또 하나는 수도하고 수도를 하면서 어떤 그 종교의 의례 이런 것들을 하는 그런 굴이 있습니다. 여기는 승려들이 거주하던 곳입니다. 승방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벽화나 이런 것은 없고 그 안에 약간의 그 취사를 할 수 있는 또는 휴식할 수 있고 잠잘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갖춰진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어떤 다른 사람의, 그러니까 이 한낙연이 기념관으로서 어떤 그 자화상도 붙여놓고 어떤 자료들을 벽에 이렇게 걸어서 전시하는 그런 게 된 거죠. 보는 사람이 지금 그 한낙연의 자화상입니다. 안경이 아주 독특하고 멋있고 머리 스타일도 아주 그럴듯합니다.
이 오른쪽 그림은 아마 유학할 때, 프랑스에 유학할 때 중국인들 내지는 그때의 동료들하고 같이 찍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있는 사람이 한낙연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혁명열사 증명서의 사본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왜 혁명열사가 되는지는 뭐 이제 한낙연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쭉 소개를 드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한낙연의 일생을 그냥 출생에서부터 죽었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제가 차례대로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898년 연변의 용종에서 태어났습니다. 룽징에서 태어났습니다. 간도로 이주한 조선인의 2세로 태어난 거죠. 윤동주나 송몽규도 같은 간도로 이주했던 조선인 2세로 출생을 했는데 한낙연도 그랬습니다. 1919년에 3.13 반일 시위에 참가했습니다. 젊었을 때죠. 이제 21살 때, 21살, 22살 요때죠. 3.1운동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3.1운동은 이제 우리 땅에서도 전국으로 퍼져나갔지만 이제 바로 이제 간도 지방으로 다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연변의 그 룽징, 용종에서는 3.13 반일 시위라고 합니다. 그 일로 해서 시위가 일단 잦아들면서 블라디보스토크로 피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에 1920년에는 상하이 그 고려공산당 창건에 또 참여를 했었습니다. 이때 그 상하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이미 만들어졌었고 거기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젊은 사람으로서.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호위위원이라는 직을 맡았습니다. 젊은 사람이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그 힘을 쓰고 몸을 쓰는 어떤 직을 맡은 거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1921년에 상해 미술전과학교에서 미술 공부를 했습니다. 1923년에 상하이에서 중국 공산당에 가입했습니다. 조선인으로서는 중국 공산당에 가입한 최초의 인물입니다. 중국의 미술계에서도 입당한 사람으로는 최초의 사람입니다. 이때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1919년에 만들어졌지만 소위 외교론을 표방하고 소위 말해서 강대국들에게 얘기 잘해서 우리의 진심을 호소하면 독립시켜 줄 것이다 라는 어떤 노선을 걷고 있었는데 그런 면에서는 조금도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단 하나도 뭔가 이렇게 진척된 게 없습니다. 될 리가 없죠. 일본이 전승국인데 전승국의 식민지가 그 전승국들이 지금 이 전리품 나눠먹기를 하는데 끼어들어서 그 전승국의 식민지를 독립시켜달라는 얘기를 하면 먹히나요? 어림 택도 없는 소리죠.
당시에 그래서 그 임시정부는 성과도 없었고 그 안에 명망가들 사이에 뭐 온갖 이런저런 뭐 그냥 그 다툼이 많았습니다. 어떤 여러 가지 사정이 많았지만 그래서 상당수의 젊은이들은 임시정부를 다 떠났습니다. 임시정부를 떠난 사람 중에 하나가 한낙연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 공산당에 가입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중국 공산당에 가입한 조선인들의 생각은 간단합니다. 중국의 공산혁명이 조선이 독립에 도움이 되고 그것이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하나다, 이렇게 생각해서 간 겁니다. 당시에는 조선 식민지 청년들에게 그 희망이라는 거는 물론 구체적으로는 독립이지만 그 독립에 도달하는 어떤 것으로서의 가장 그 확고하고 확고할 뿐만 아니라 기댈 만한 어떤 것은 제국주의에 반하는 러시아 혁명이었습니다. 러시아. 그래서 그 러시아 혁명이 그 말하자면 그 세계의 희망의 대세였기 때문에 임시정부의 성과 없는 임시정부, 그 다음에 사회주의가 아니었던 러시아 혁명을 배관시하고 있는 그런 임시정부를 떠나서 뭔가 사회주의 활동이나 그쪽으로 경도되는 것은 뭐 큰 시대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낙연은 1923년에 중국 공산당에 가입을 했던 거죠. 그 다음에 1924년에는 선양으로 파견이 돼서 만주 지역의 중국 공산당을 개척하는 초기 영도자의 하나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선양에서 개인 미술 전시회도 했었답니다. 그때 경성에 있는 동아일보가 예술계의 수재라고 보도한 것도 있더군요. 1925년하고 1931년에서 37년까지는 유학을 했습니다. 소련으로도 유학을 했었고, 세 달이니까 저건 유학이라기보다는 뭐 거의 뭐라 그럴까요? 연수, 요새 말로 하면 연수, 뭐 단기 연수 정도 갔다 온 느낌이네요. 1931년부터 37년까지는 파리의 루브르 예술대학에 유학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더 이렇게 미술을 공부했고, 거기서 창작 활동을 하고, 거기에 유학 가 있던 중국인 또는 현지의 그 유럽의 그 젊은 화가들하고도 많이 교류를 하면서 전시회도 많이 활발하게 했습니다. 1937년에 중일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중일전쟁이 일어났다는 것보다는 그냥 일본이 중국 대륙을 본격적으로 뜯어먹기 시작한 거죠. 침략을 한 겁니다. 그걸 중일전쟁이라는 이렇게 중립적인 말로 표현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때 그 장장님의 아들 장학량이죠. 장쉐량. 장쉐량이 유럽에 뭐 유학 겸 뭐 이렇게 연수 겸 그렇게 가 있었는데 그때 귀국을 합니다. 귀국할 때 같이 귀국을 했습니다. 일종의 호위대의 일원으로서 같이 귀국을 했고, 귀국해서는 우한, 호북성, 후베이성의 우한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이때 주은래가 주도하고 있던 동북항일구국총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고, 이때 우한에서 이제 그 서양 사람들하고도, 서양의 어떤 사람들하고도 교류가 있었는데, 우리도 알 수 있는 유명한 사람은 아그네스 스메들리라고 있죠. 이 사람은 미국 여기자인데, 중국 공산혁명 1세대 중에 하나, 중국 인민해방군에게는 뭐 거의 비조처럼 얘기하고 있는 주더의 전기를 쓴 사람입니다. 우리나라에는 하나리 불씨가 광야를 불사르다라는 제목으로 번역해서 출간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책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